자, between the leg, 줄여서 between. 그냥 스타일 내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between은 겉멋만 부리는 동작이 아니라 실전에서 수비를 완전히 속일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안녕하세요. 우리 코치 박성영 코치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between 드리블로 코트에서 상대를 농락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 between 드리블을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습관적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별다른 의미 없이 드리블을 할 때 이 다리 사이로 공을 그냥 왔다 갔다 하곤 하죠. 하지만 이렇게 목적 없이 남발하면 실전에서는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Between의 진짜 가치는 적절한 상황에서 수비를 제치는 데 활용될 때 빛나기 때문입니다. Between the leg, 말 그대로 드리블을 다리 사이로 넣는 동작인데요. 이 기술은 수비수가 내 정면 또는 뒤에 있을 때가 아닌 옆에 붙어서 압박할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정면에서 수비가 막으면 흔히 크로스오버로 방향을 바꾸면 되고, 내가 달려갈 때 혹은 돌파할 때 수비가 내 앞길을 잘라 들어오면은 behind the back을 사용하면 효과적이라고 했죠. 그런데 수비가 내 옆구리에 바짝 붙어 따라오면서 길을 막는 상황이라면 그때 가장 유용한 게 바로 between the leg 드리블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수비 위치에 따라 최적의 드리블 기술이 달라져야 되는 건데, 수비가 옆에서 압박할 때는 between이 가장 확실한 돌파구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between을 실전에서 제대로 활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돌파, 리듬 조절, changing direction, 방향 전환입니다. 자, 첫 번째 돌파. 자, 수비가 옆에서 압박할 때 공간 확보 후에 순식간에 치고 나가기. 예를 들어 사이드라인 근처에서 드리블하고 있는데 수비가 바로 옆에 붙어 길을 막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때 정면 승부를 하려고 하면 몸싸움이 되거나 속도가 줄어들 겁니다. 이때 between 드리블 쓰면 어떨까요? 다리 사이로 공을 보내고 몸을 살짝 틀어주면 수비와의 간격이 순간적으로 벌어집니다. 이 틈에 피오디, 즉 full open drop 동작을 연결하여 앞으로 폭발적으로 치고 나가면 옆에서 따라붙던 수비수를 한 번에 따돌리고 골밑까지 돌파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between으로 공간을 만들고 재빠른 스타트로 수비를 제치는 것이죠. 두 번째, 리듬 조절. 드리블 속도 변화를 줘서 수비수를 혼란에 빠뜨리는 거죠. 수비수는 공격자의 리듬에 맞춰서 반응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일정한 템포로만 움직이면 수비수한테 읽히기 쉽죠. Between을 활용하면 드리블의 리듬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한 박자 빠르게 탁 하고 between으로 넣었다가 다음 순간 살짝 속도를 늦추는 식으로 예측 불가능한 템포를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상대를 빠르게 몰고 가다가 between 동작과 함께 속도를 툭 늦추면 수비수는 당황해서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반대로 천천히 움직이다가 between과 동시에 가속을 확 내버리면 수비수는 따라오는 타이밍을 놓치겠죠.
이렇게 리듬을 조절하면 수비는 다음 동작을 예측하기가 어려워지고 우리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원하는 공격을 전개해 나가면 됩니다. 세 번째, changing direction. Between 드리블은 방향 전환에도 탁월한데요. 수비의 무게중심을 한쪽으로 끌어낸 뒤 재빨리 방향을 바꾸는데 안성맞춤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왼쪽으로 driving 하는 척 하면서 수비를 그쪽으로 쏠리게 만들었다가 순간적으로 between 동작으로 공을 오른손으로 바꾸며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면 어떻게 될까요? 옆에서 따라오던 수비는 중심을 잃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Between은 몸을 틀면서 자연스럽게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크로스오버처럼 큰 동작 없이도 좁은 공간에서 수비수를 따돌릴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비 입장에서는 공격수가 어느 방향으로 튈지 감을 잡기 어렵게 되고 공격수는 빈 공간으로 치고 들어갈 찬스를 얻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between을 활용한 세 가지 기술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자, 바로 피오디, Full Open Drop 동작과의 연결입니다. 단순히 between 동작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between 이후에 피오디 동작을 결합하면 훨씬 다양한 공격 옵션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방금 첫 번째 방법에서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 치고 나가 돌파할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 step back shot을 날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재빨리 방향을 바꿔 크로스오버로 이어가는 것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렇듯 피오디를 곁들이면 between 한 번으로도 드리블 콤보로 이어갈 수 있어 수비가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between만 덜렁하고 아무 동작도 연결하지 않으면 수비도 금방 대응해버리겠죠. 결국 실전에서 between을 정말 효과적으로 쓰려면 피오디와 같은 풋워크 연계가 필수적입니다. 활용하기에 따라 그냥 평범한 드리블이 될 수도 있고 game changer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연습, 또 연습, 그리고 연습하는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between 플러스 피오디 연계 동작을 반복적으로 훈련해 보세요. 코트 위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몸에 익힌다면 실제 경기에서 수비수를 농락하는 순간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농구 실력 향상에 이 채널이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